자기가 괴롭혀서 죽게 만든 아이가 사실은 자기가 낳은 딸이었다는 걸 알아버리면 사람은 어디까지 무너질까요? 민경채가 쓰러졌다는 소식이 전해진 건 새벽이 막 밝아오던 시간이었습니다. 응급실 앞 의자에 앉아있는 백설이, 아니 정루시아는 두 손을 꽉 모은 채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요. 머릿속에서는 계속 같은 장면만 돌고 있었습니다. 사 년 전 민강유통 옥상. 우리 미소 억울하다고 제대로 사과해달라고 울먹이며 찾아갔던 그날. 그리고 차갑게 돌아섰던 민경채의 눈빛. 그때라도 무릎 한 번만 꿇어줬다면 우리 미소가 그 난간까지 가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계속 목을 조여왔습니다. 보호자분? 의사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을 걸었는데요. 환자분, 큰 외상은 없는데 정신적 쇼크가 너무 심했습니다. 일단 의식은 곧 돌아오겠지만 깨어난 뒤가 더 힘들 수 있어요. 의사는 정신과적 치료라는 말을 몇 번이나 반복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도 루시아는 이상하게 한마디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내가 원해서 들춰낸 진실인데 이제 와서 덮어달라고 할 수도 없지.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앉을 즈음 병실문이 열리는 소리가 나더니 낮게 죽인 비명이 새어나왔습니다. 아가씨! 공실장이었습니다. 하얗게 질린 얼굴로 침대에 누워있는 민경채를 바라보더니 주저앉을 듯한 다리를 겨우 버티고 있었는데요. 루시아는 그 모습을 보다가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이제 다 끝까지 말해야죠, 실장님. 이십 년 전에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공 실장은 그 한마디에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민경채가 천천히 눈을 떴을 때 천장은 낯설었고 숨이 잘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제일 먼저 떠오른 얼굴은 세리였습니다. 차가운 수술실 불빛 아래 울고 있던 어린 세리, 그리고 또 한 아이의 얼굴이 겹쳐져 보였는데요. 미소. 본인이 내뱉은 이름에 민경채는 스스로 놀랐습니다. 머릿속 어딘가에서 옥상 난간 너머로 떨어지는 얇은 몸, 찢어질 듯한 비명, 바닥에 번져가던 피 자국이 한꺼번에 밀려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그 애가 내 딸이라고. 민경채의 세계는 완전히 부서졌습니다. 자신이 그날 했던 말들이 머릿속에서 다시 재생됐습니다. 우리 회사 이미지 망치지 말고 조용히 처리해요. 애 하나 죽었다고 내 인생이 멈추진 않잖아요. 그렇게 말하던 입이 알고 보니 자기 아이의 죽음에 도장을 찍고 있었던 겁니다. 내가 죽였네. 민경채는 속삭이듯 말하더니 갑자기 머리를 감싸쥐고 울부짖었습니다. 내 딸을 내가 죽인 거잖아. 내가! 몸이 들썩일 정도로 울고 또 울다가 결국 산소 마스크가 벗겨질 정도로 몸부림을 치자 간호사들이 달려와 붙잡았습니다. 문 밖에서 그 소리를 듣고 있던 루시아는 결국 더는 버티지 못하고 문손잡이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손끝이 하얗게 질리도록 쥐고 서 있다가 끝내 문을 열지 못했는데요. 지금 들어가서 뭐라고 하지? 당신이 우리 미소를 죽였다고 다시 말할 수 있을까?
그날 밤 민경채는 울다 지쳐 겨우 숨을 고르더니 이상하리만치 조용해졌습니다. 눈동자에 남아있던 광기가 서서히 가라앉으면서 다른 색이 올라오기 시작했는데요. 그건 절망만도 아니고 단순한 죄책감만도 아니었습니다. 실장님. 한참 뒤 민경채가 입을 열었습니다. 목소리는 쉬어 있었지만 눈빛은 또렷했습니다. 아버지는 이 사실 알고 있었어요? 공 실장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회장님은 나중에 알게 되셨고 그때 저한테 그랬어요. 이젠 돌이킬 수 없다, 묻고 가자고. 짧은 대답이었지만 모든 걸 설명해주는 말이었습니다. 역시 그 인간이지. 민경채는 피식 웃었습니다. 웃고 있는데 눈가에는 다시 눈물이 차오르고 있었는데요. 내 딸 죽인 것도, 호세 오빠 그렇게 만든 것도, 서리 씨 인생이랑 태경 씨 부모님까지 다 그 사람 한 손에서 시작된 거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다음 나온 말은 방 안 공기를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실장님, 한 번만 더 도와줄래요? 아가씨. 이번엔 저 살리려고 거짓말하지 말고요. 우리 모두 같이 죗값 받게 해요. 그 다음 날 민경채는 휠체어를 탄 채 누군가를 만나러 갔습니다. 마주 앉은 사람은 스텔라장이었는데요. 언제나 완벽하게 꾸며져 있던 재력가의 얼굴은 요즘 들어 유난히 피곤해 보였습니다. 세리가 친손녀가 아니라는 걸 알고 모든 욕심이 허물어졌다고 했던 그날 이후 스텔라는 사람을 가려 만나고 있었죠. 그 앞에서 민경채는 말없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그 한마디에 스텔라장의 눈썹이 꿈틀거렸습니다. 그래, 무슨 일로 왔니? 설마 또 민강자리 지켜달라는 소리 하러 온 건 아니겠지? 그런 거 아니에요. 민경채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호세 오빠 그리고 세리 미소까지. 전부 제가 망가뜨린 것 같아요. 늦은 거 아는데 그래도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기회? 스텔라는 비웃듯 웃었습니다. 내가 무슨 기회를 말할 입장이야. 내 아버지 일, 아직도 아무도 몰라. 난 그 인간이 내 아들을 어떻게 죽게 만들었는지만 생각하면 지금도 숨이 막혀. 그래서요. 민경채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물 자국이 마르기도 전에 다른 빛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제가 그 인간을 끌어내리겠습니다. 민두식, 제 손으로 끝내고 싶어요. 스텔라는 예상치 못한 말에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를 치겠다고? 더 이상 아버지라고 부르고 싶지 않아요. 민경채는 단호하게 잘라 말했습니다. 저한테 아버지는 내 딸의 죽음을 외면하자고 말했던 사람이거든요.
태경 씨 부모님, 호세 오빠, 미소, 서리 씨 인생. 그 모든 걸 이상한 투자라고 부르던 사람입니다. 그런 인간은 제 피라도 끊어야 해요. 잠시 침묵하던 스텔라장이 결국 혀를 찼습니다. 좋아. 내 결심이 진짜인지 한번 보자. 근데 나 혼자서야 못해. 저쪽도 힘이 있어. 그 말과 함께 스텔라는 전화를 걸었습니다. 태경 씨, 서리 씨. 둘 다 지금 시간 돼요? 우리가 같은 편이 될 수 있는지 이야기 한번 합시다. 그날 저녁 네 사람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스텔라장, 문태경, 정루시아, 그리고 민경채. 처음 보는 사람이라면 상상도 못했을 조합이었는데요. 먼저 입을 연 건 태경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민 이사님을 믿기 어렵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저희를 회사에서 쫓아내려고 했던 분이라서요. 민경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저도 제가 한 짓 다 기억나고요. 그래도 지금 안 하면 평생 이 지옥에서 못 나갈 것 같아서요. 루시아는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한마디 보탰습니다. 당신이 누굴 위해 이러는지만 확실하면 돼요. 민강을 지키려는 건지 미소를 위해서인 건지. 민경채는 잠시 눈을 감았다 뜨더니 답했습니다. 미소요. 이제라도 그 아이한테 엄마라는 이름으로 할 수 있는 마지막 걸 하고 싶습니다. 그 말에 루시아의 눈빛이 조금 흔들렸습니다. 스텔라가 테이블 위에 서류 한 묶음을 올려놨습니다. 좋아. 그럼 조건은 간단해. 우린 민두식을 감옥 보내고 민강 유통 주도권을 이쪽으로 가져온다. 대신 너는 내 죄를 숨기지 마라. 아이들 앞에서, 서리 씨 앞에서, 미소 앞에서 했던 짓 다 인정해라. 민경채는 숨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도망 안 가겠습니다. 계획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일. 민두식의 비밀 서재에 있는 비자금 장부를 확보할 것. 이. 과거 광산 사고, 조작된 계약, 살인 교사에 가까운 지시들까지 포함된 입의 증거를 따로 모을 것. 삼. 그걸 들고 이미 김선재에게 등을 돌려버린 검찰 쪽 연락선을 활용할 것. 문제는 두 번째였습니다. 회장님이 자랑을 좀 좋아하시거든요. 민경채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기분 좋을 때 남들한테 들으라고 과거 무용담 푸는 버릇이 있어요. 내가 어떻게 이 판을 만들었는지 아냐? 이러면서요. 태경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 무용담에 제 아버지가 들어있었겠네요. 네. 민경채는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입을 열게 할 사람은 저 하나뿐입니다. 며칠 뒤 밤 민두식의 서재에선 위스키 냄새가 진하게 퍼지고 있었는데요. 아버지. 문을 두드리고 들어온 민경채를 본 민두식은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웬일이냐? 병원에 좀 더 있어도 되는데. 집이 더 편해서요. 민경채는 일부러 예전처럼 다가가 잔을 따랐습니다. 테이블 아래 치맛자락 속에는 작은 녹음기가 켜져 있었죠.
요즘 세상이 시끄럽네요. 광산 쪽도 그렇고 민강도 그렇고. 민두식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세상이 원래 그런 거다. 이 판에서 누가 이기냐만 중요하지 과정은 아무도 안 본다. 그래서 이십 년 전에도 그랬던 거죠? 무슨 소리를 하려고. 민경채는 일부러 시선을 떨구며 천천히 도발했습니다. 태경 씨 아버지 일도 그렇고요. 스텔라 여사님 아들 호세 씨 교통사고도 그렇고. 민두식의 눈빛이 순간 날카로워졌습니다. 누가 그 이름을 말하래. 아버지가 그랬다면서요. 민경채는 일부러 술잔을 기울이며 웃었습니다. 돈 좀 풀어놓으면 사고도 조용히 처리된다고. 사람 하나 정도는 다시 채워넣으면 된다고. 민두식의 자존심을 정확히 찔린 말이었습니다. 그래. 그래서 어쩌라고. 민두식은 마치 자랑이라도 되는 양 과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문태경 아버지의 이야기. 어떻게 계약을 틀어쥐고 압박했는지, 호세를 어떻게 처리했는지, 그리고 사고 이후 어떻게 증거를 은폐했는지까지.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온 거다. 정 안 맞으면 치우고 새로 키우고. 그게 경영이야. 그 말이 끝났을 때 녹음기는 이미 그의 목소리를 하나도 빠짐없이 담고 있었습니다. 민경채는 손에 쥔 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알겠어요, 회장님. 아버지 대신 냉정하게 직함을 붙였습니다. 이제 그 경영의 대가를 치를 시간입니다. 그 밤 민강유통 본관 앞에는 예상치 못한 차량들이 줄지어 섰습니다. 검찰 차량, 수사관들, 그리고 언론. 비자금 장부와 녹음 파일이 동시에 터져나온 순간 민두식이 그토록 집착하던 네트워크는 스스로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회장님, 이게 무슨... 영장입니다. 민두식 회장님, 특정경제범죄법 위반, 살인교사 혐의 등으로 모시겠습니다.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까지 민두식은 이해하지 못한 얼굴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모습을 건물 입구에서 지켜보고 있던 사람이 둘 있었습니다. 루시아와 민경채였습니다. 민두식의 시선이 두 사람에게 닿자 민경채는 아주 짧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제 끝이에요. 이번엔 아버지라는 호칭이 마지막 인사처럼 느껴졌습니다. 민두식의 구속으로 민강유통은 순식간에 폭풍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비자금, 로비, 광산사고, 세탁된 기부금까지 온갖 의혹이 한꺼번에 터져나왔고 주가가 폭락하는 동안 이사회는 긴급하게 후임 체제를 논의했습니다. 모든 범죄와 비리를 새로운 체제가 책임지고 바로잡겠습니다. 임시주총에서 회장으로 선출된 사람은 문태경이었습니다. 스텔라장과 루시아가 대주주로 서 있었고 김선재는 이미 검찰 조사실에 불려다니느라 그림자조차 비치지 못하는 상황이었죠.
김선재는 결국 자신의 비리와 조작을 인정하고 민두식 민경채의 범죄 사실 일부에 대해 증언하는 조건으로 구속 기소를 받아들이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세리의 친부라는 사실도 공식화되었습니다. 내가 한 짓 다 돌아오더라. 구치소에서 김선재가 중얼거린 그 한마디는 누구에게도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폭풍이 지나갔지만 이상하게 한 사람만은 조용했습니다. 민경채였습니다. 검찰 조사에서 자신이 미소 사건을 덮으라고 지시했던 부분, 세리를 앞세워 루시아를 짓밟았던 장면들, 호세 사고를 알면서도 눈 감고 살았던 날들까지 모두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형량을 낮추기 위한 변명은 일절하지 않았습니다. 직접 구속시키지 그러냐? 검사는 어이없다는 듯 말해봤지만 민경채는 담담했습니다. 감옥에 가도 제가 저 스스로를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서요. 마지막 서류에 서명하고 나온 날 밤, 민경채는 혼자 민강유통 옥상으로 올랐습니다. 사 년 전 백미소가 마지막으로 섰던 그 자리. 그리고 그날 자신이 차갑게 돌아섰던 그 자리였습니다. 난간에 손을 올리자 손끝이 차갑게 떨렸습니다. 엄마가 늦게 알았네. 민경채는 허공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내 딸인 줄 알았으면 그래도 한 번은 붙잡았을까? 아니면 똑같이 밀어냈을까? 대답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때 뒤에서 문이 쾅 열리더니 거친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민경채. 루시아였습니다. 공실장을 따라 뒤늦게 옥상으로 뛰어 올라온 거였죠. 거기서 뭐 하는 짓이야? 민경채는 천천히 돌아보았습니다. 이상하죠. 목소리는 너무 차분했습니다. 이제야 미소가 왜 그날 저한테 사과만 해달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그 말 한마디면 살 수 있었던 애를 내가 죽였네요. 루시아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맞아. 당신 때문에 우리 미소 죽었어. 민경채의 어깨가 살짝 흔들렸지만 루시아는 계속 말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또 한 명을 더 죽일 수는 없어. 미소가 그거 원하겠어? 근데 전 숨 쉬는 것 자체가 벌 같아요. 민경채는 웃었습니다. 눈물이 광대까지 번져내렸지만 애써 웃으려 했습니다. 회사도 빼앗겼죠. 아버지도 감옥 갔죠. 세리는 서래 씨 딸이었죠. 제가 가진 거 이제 죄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더 살아야지. 루시아가 단호하게 잘랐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매일매일 똑바로 기억하고 사과하고 갚으면서 살아. 그게 내가 받을 벌이야. 죽는 건 도망이야. 둘 사이에 바람소리만 흘렀습니다. 잠시 후 민경채가 천천히 난간에서 한 발 뒤로 물러섰습니다.
혹시 서래 씨? 왜? 미소가 저를 한 번이라도 엄마라고 부를 수 있었을까요? 기회가 왔다면. 루시아는 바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한참이나 입술을 깨물다가 결국 겨우 말을 꺼냈습니다. 솔직히 말해. 그럴 기회 내가 다 망가뜨렸어. 민경채의 눈이 크게 떨렸습니다. 그래서 나도 헷갈려. 세리를 챙기면 내가 더 미칠까봐. 민경채가 뭔가 말하려는 순간이었습니다. 문 쪽에서 누군가 뛰어나오다 미끄러졌고 그 소리에 모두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아가씨! 공실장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순간 오래된 옥상 바닥의 균열에 발목이 걸리면서 민경채의 몸이 옆으로 크게 쏠렸습니다. 민경채! 루시아가 팔을 뻗었지만 손끝이 헛돌았습니다. 공실장이 비명을 지르는 사이 민경채의 몸은 난간을 넘어 허공으로 떨어져 내려갔습니다. 눈을 뜬 건 며칠 뒤였습니다. 하얀 천장, 낯선 소독약 냄새. 민경채는 천천히 눈을 깜빡이다가 자기 옆에 앉아있는 사람을 보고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누구세요? 공실장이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아가씨, 저예요. 공실장. 실장. 제가 그렇게 높은 사람인가요? 민경채는 어리둥절한 표정이었습니다. 여기 어디예요? 엄마는요? 그녀의 질문은 완전히 어린아이 같았습니다. 의사의 설명은 간단하면서도 잔인했습니다. 추락 충격으로 머리를 크게 다쳤습니다. 생명은 건졌지만 최근 수년간의 기억이 몽땅 날아간 것 같습니다. 어린 시절 일부 기억만 남아있는 상태로 보이네요. 루시아는 병실 창 너머에서 그 말을 듣고 한참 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이게 벌인지 마지막 자비인지 도저히 구분이 안 됐습니다. 며칠 뒤 루시아는 조심스럽게 병실로 들어갔습니다. 침대 위에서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고 있던 민경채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낯선 사람을 만났을 때의 예의 바른 인사였습니다. 루시아는 순간 웃음이 나올 뻔하다가 겨우 참았습니다. 그래. 몸은 좀 어때? 괜찮아요. 근데 모두가 저를 아가씨라고 부르는데 저 그렇게 나쁜 사람이었어요? 민경채는 장난처럼 물었는데요. 그 질문에 대답하는 건 너무 어려웠습니다. 루시아는 잠시 숨을 고르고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너 나쁜 사람이었어. 공실장이 흠칫했지만 루시아는 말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나쁜 짓들 결국 내 손으로 끊어냈어. 내 아버지도 민강도. 내가 없었으면 아무도 못했을 거야. 민경채는 말뜻을 이해하지 못한 듯 눈을 깜빡였습니다. 제가 뭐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가 봐요? 루시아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대단하긴 했지. 미워 죽겠을 정도로. 그제야 민경채도 따라 웃었습니다. 그럼 앞으로는 안 미워하게 노력할게요. 이 말은 지금의 그녀로서는 최선의 약속이었습니다.
공 실장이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아가씨, 이제부터는 제가 딸처럼 옆에서 지킬게요. 지난 이십 년처럼 숨기지 않고 제대로요. 그 말에 민경채는 아이처럼 해맑게 웃었습니다. 자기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모른 채 아무것도 모르는 얼굴로요. 그 사이 세리는 카페 아르바이트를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민강유통의 공주가 아니라 그냥 서툰 바리스타 민세리로요. 어느 날 퇴근길 루시아가 걸음을 맞춰 옆에 섰습니다. 힘들지 않냐? 해야죠, 뭐. 세리는 멋쩍게 웃었습니다. 사실 아직도 누가 엄마인지 헷갈려요. 어릴 때부터 키워준 사람도 엄마 같고 이제 와서 나 낳았다고 하는 사람도 엄마 같고. 루시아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욕먹어야지. 엄마가 둘인 것처럼 살게 해서 미안하다, 세리야. 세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저 미소 언니 생각 되게 많이 했어요. 나 대신 그 언니가 다 맞은 거잖아요. 분식집 앞에서, 옥상에서, 엄마 앞에서. 눈가가 붉어졌지만 세리는 울지 않으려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래서요. 저, 그 언니가 싫어할 것 같은 삶은 안 살려고요. 엄마 옆에서든 혼자서든. 루시아는 그 말을 듣고 처음으로 마음 깊은 곳에서 조금 숨을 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 그럼 우리 둘 다 미소한테 검사를 받으면서 살자. 검사요? 하루 끝날 때마다 묻는 거지. 오늘 미소가 보면 뭐라고 할까? 라고. 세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음, 그럼 오늘은 저한테 그래도 좀 나아졌네 정도는 해줄 것 같아요. 둘은 그렇게 나란히 걸어갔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 민강유통 새 간판이 걸렸습니다. 회장실 문에는 문태경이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고 그 옆방에는 정루시아, 고문이라는 작은 명패가 함께 붙어 있었는데요. 어느 날 저녁 두 사람은 회사 옥상에 올라가 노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여기 참 기묘한 곳이네요. 태경이 먼저 말했습니다. 누군가는 여기서 인생이 무너졌고 누군가는 복수를 다짐했고 또 누군가는 그냥 야근 끝에 담배 피우러 나왔을 거고. 루시아가 웃었습니다. 우리도 여기서 많이 울었지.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태경 씨. 응. 이게 끝일까? 태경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복수는 끝인데요. 그 사람들에 대한 감정은 잘 모르겠어요. 아마 평생 같이 갈걸요. 루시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미소, 세리, 경채, 김선재, 스텔라, 공실장, 민두식 그 누구도 완전히 정리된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도요. 태경이 옆을 바라봤습니다. 우린 이제 미소 이름 부를 때 더 이상 고개 못 들 정도로 부끄럽지는 않잖아요.
그 정도면 꽤 잘 끝낸 거 아닐까요? 루시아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떴습니다. 그래, 우리 진짜 열심히 버텼다. 둘은 그렇게 노을이 완전히 저물 때까지 서 있었습니다. 어딘가에서는 여전히 과거의 그림자들이 출렁이고 있었지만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 조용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멀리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가 미소 짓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는데요. 엄마, 이제 됐어. 여기까지면 충분해. 그 목소리에 대답하듯 루시아는 아주 작게 인사하듯 입을 열었습니다. 미소야, 잘 가. 이제 정말 내 몫까지 열심히 살아볼게. 그렇게 한 여자의 너무 길고 뜨거웠던 복수 이야기는 끝났습니다.